네, 안녕하세요. 어, 머리카락 대신에 이제 귀 모델링을 대신해서 어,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리 이렇게 얼굴을 만들어 놓았는데 어, 여러분들한테도 요 사진을 줄 테니까 어, 얼굴을 일단은 만들어 놓고 귀를 한번 Bridge로 붙여볼 예정입니다. Bridge로 붙이는 거는 사실 펭귄 수행평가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해봐서 익숙할 텐데 귀도 한번 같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요 귀, 귀를 만들기 위해서 큐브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큐브를 하나 꺼내고 일단은 front view에서 요 귀를 모양에 맞게끔 배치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T 눌러서 subdivision을 좀 주겠습니다. width 둘, height 둘 해서 요렇게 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vertex로 살짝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지금 어, Symmetry Object X 켜 있죠? 그래서 요거 off 해주시고 어, 따로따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vertex가 형태를 가공하는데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 vertex로 이렇게 어, 크게 크게 형태를 만들어 가시면 좋습니다. 특히 smooth 삼 번 하기 전에 어, 이렇게 low poly일 때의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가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선을 좀 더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multicut으로 이쪽 하고 이쪽. 자, vertex 보시고 음, 가공을 계속 예쁘게 해주십시오. 귀 모양이 나올 때까지. 귀가 너무 급격하게 어, 흐르지 않게끔 동그랗게 예쁘게 되기 위해서 조금 더 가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엣지를 좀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됐죠? 제 귀 옆면이 너무 이렇게 두꺼우니까 얇게끔 해주시고 전체를 어, 좀 잘 볼 수 있게 어, 요 그림을 조금만 뒤로 빼겠습니다. 네, 됐죠? 자, 요거는 이렇게 있는 상태고, 자, 이 상태에서 face를 해주시고 face 선택해 주시고 extrude face, 여기서 offset을 주겠습니다. Offset으로 귀의 두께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적당히 귀 두께에 맞게끔 해주시면 좋고, vertex 해서 어, 한번 옮겨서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태에서 여기도 하나 주고 vertex를 좀 보시면은 음, 여기도 좀 주면 좋겠네요. 얘네들이 몰려있지 않게 평균적으로 좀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average vertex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면은 이렇게 예쁘게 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음. 자, 이 상태에서 얘를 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Face 선택하셔서 살짝 들어가게끔 Extrude Face로 thickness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너무 지나치게 많이 넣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자, 이 뒤에도 vertex 예쁘게 만들어 주시고, 뒤에도 조금 잘 돌아가게끔 하는데 균일하게 맞춰주면은 좋겠죠. 여기는 귀가 우리 귀 특징을 봤을 때, 어, 살짝 귀가 뒤가 조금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반영을 하셔서 살짝 튀어나게끔 해주시면 좋겠죠. <clears throat> 여기도 사실은 오프셋을 좀 주면 좋겠네요. 텍스가 별로 이쁘진 않아서 좀 예쁘게끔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살짝 둥글게 해주시고, 여기도 여기만 살짝 튀어나오게 해주시고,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vertex로만 또 살짝 둥글게 해주시고, 이렇게 급격하지 않게끔 둥글게 살짝 돌아주게 해주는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앞부분에, 어, 귀를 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그것도 표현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들어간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 안에 멀티컷으로 조금 잡아주는 힘이 있는 그런 선이 있는 게 필요하고요. 그 여기서는 컨트롤 일 해서 여기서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게 하고, 귀를 보시면은 이쪽에서 튀어나오니까 여기서 보면은 한 두 면에서 튀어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 면에서. 자, 당연히 extrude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vertex로, 어, 조절을 조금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해주셔야지 얘가 예쁘게 되겠죠. 여기서도 지금 여기가 둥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둥글게 하려니까 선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멀티컷을 한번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버텍스가 새로 생기면서 더 이제 예쁘게 둥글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삼 번으로 한번 볼게요. 어, 삼 번으로 봤을 때도 크게 무리가 없죠. 자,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귀가 조금 납작하다 싶으면은 어, Insert Edge Loop Tool 요거 가지고 가운데 선을 좀 추가를 해주시면은 여기서 엣지를 살짝 어, 사이즈 조절을 해주시면은 살짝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어, 여기가 조금 더 사이즈 조절로 약간 들어가게 표현하고 여기는 조금 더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더 깊이 있는 어떤 귀의 그 모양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굉장히 많이 데포르메된 에스디 캐릭터의 귀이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표현을 한 것이고, 그래도 불구하고 여기 안쪽, 안쪽 부분은 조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들어가는 표현을 살짝 해주시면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귀의 볼륨감을 조금 더 넣고 싶다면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Insert Edge Loop Tool 하셔서 이 아이를 사이즈를 조금 눌려주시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그런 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한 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귀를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일 누르셔서 어, 얘네를 약간만 들어가게끔 해주겠습니다. 자, 귀에서 이 면을 없애줄 거거든요. 붙일 면을.
Delete 누르고 어, 이거를 bridge를 하기 위해서 엣지 수가 붙여야 하는 그 사물의 엣지 수와 이 엣지 수가 맞아야 된다고 했는데, 자, 요거 엣지 수를 계산하는 건 modeling toolkit 여기 보면은 십이 엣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십이 엣지로 알 수 있고, 붙여야 하는 요 얼굴에 십이 엣지가 있는 면을 어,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이 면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offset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을 주고 vertex로 살짝 조절을 좀 하셔야겠네요. 일 번 누른 상태에서 얘가 이, 여기서 잘 나올 수 있게끔 나올 수 있게끔 조절을 조금 해주시면 좋습니다. 같이 보면서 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 귀가 지금, 어, 옆모습이랑 많이 다른데 회전을 살짝 해줬다가 너무 많이 해주면 또 여기랑 차이가 나버리거든요. 해줬다가 어, 스페이스를 꼭 누르고 Deform, Lattice, 우클릭, Lattice point로 뒤에 있는 애들만 살짝 살짝 넘겨서 모양을 급진적으로 바꾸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Alt, Shift, D 눌러서 Lattice 틀을 없애줍니다. 그러면은 얼추 맞죠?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고. 자, 이 상태에서 얘는 지웠거든요. 귀는. 자, 여기 있는 offset 안에 있는 여기도 지웠을 때 면이 몇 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면이 많이 꼬인 것 같네요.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지웠을 때, 지웠을 때 엣지 수 한번 확인해 볼게요. Modeling toolkit 십 엣지거든요. 그러면은, 어, 두 개의 엣지가 더 필요합니다. 어딘가에, 어, 선을 하나 더 추가해서 엣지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어, 얘네를, 자, 얘네를 이렇게 만들고 부족한 데 부분에 엣지 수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음, 가로로 한 얘네들을 좀 옮겨주고 여기다가 하나 만들겠습니다. 멀티컷으로 하나 만들어 보면은 엣지가 십이 엣지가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붙이기 위해서, 어, 먼저 모양을 잘 선정을 해주시고 그 구멍이랑 선정을 좀 잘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약간 나오게끔 해주시고 얘랑 얘랑 combine을 하겠습니다. Combine, combine이 된 상태에서 이제 엣지로 여기를 먼저 bridge를 해볼게요. Bridge 잘 되죠? 그러면은 나머지도 이렇게 하는데 이때 bridge한 이 옆면을 지우고 bridge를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잘 안 되네요. Bridge를 했을 때 그러면 그대로 bridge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bridge. 자, 잘 이루어졌죠? 네, 어디 꼬인 거 없는지 보는 중입니다. 잘 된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이쁘게 다듬을 필요가 있겠죠, 우리는. 너무 이제 삼 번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귀가 너무 이렇게 튀, 튀어나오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면 좋긴 해서 약간씩 요거를 조금 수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귀에 조금 더 잘 붙어있는 그런 사물이다 라는 느낌으로. 자, 요런 식으로 귀를 만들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듬어 보시고 마지막으로 요 방법을 많이 물어봐서 요 방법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이 한쪽만 귀가 지금 완성이 됐는데, 어, 다른 한쪽까지 대칭 복사를 하는 방법을 많이 물어봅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일단은, 어, Front view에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 기준선이 되는 이 점, 선을 찾고 반을 쪼개주세요. Face를 하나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더블 클릭하시면 loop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더블 클릭하시면 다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딱 반쪽만 남게 되죠. 이 반쪽을 우리가 대칭 복사하기 위해서는 얘가 이런 식으로 이동을 했을 때 locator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locator가 어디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이동 W를 눌렀을 때 가운데 있지 않으면 대칭으로 복사가 안 돼요. 얘를 가운데로 맞춰주는 작업이 요겁니다. Modify 들어가셔서 Freeze 해주시고 이제는 움직일 준비가 된 거고요. Modify Reset Transformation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world 축의 가운데 있게 됩니다. X축, X축, Y축, Z축까지 그 가운데 있게 되고 이 기준으로 해서 얘를 대칭 복사하는 겁니다. Edit, Duplicate Special. 자, 여기서 보시면은 copy랑 instance의 차이는 카피는 그냥 이제 정말로 복사고 instance 같은 경우에는 얘를 대칭 복사했을 때 얘를 수정하면은 얘도 같이 수정되는 따라쟁이 그런 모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쳐야 할 게 여기 스케일의 X축을 마이너스 일로 고쳐주세요. 여기 그 X축으로 넘어가는데 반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Apply 해주시면은 이렇게 대칭 복사가 됩니다. 자, 지금은 반이 쪼개졌죠. 반이 쪼개졌기 때문에 얘네를 같이 눌러서 combine을 해주셔서 한 개로 만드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는 지금 겉보기에는 잘 됐거든요. 혹시나 벌어진 사람들은 여기 있는 얘네를 선택해서 merge vertex라는 기능을 쓰시면 되는데 어, 선생님, 저는 이거 하나하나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선택해도 되지만은 엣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어, 컨트롤 우클릭해서 to vertex, to vertex가 있습니다. 엣지를 따라서 vertex를 어, 선택을 해주겠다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Shift 우클릭, merge vertex, merge vertex 그 가셔서 수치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치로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높으면, 지나치게 높으면은 보세요. 영 점 육 정도로 하면은 아, 지금 여기서는 문제가 없는데 뭐 한 십 정도 했다 그러면은 하나로 뭉쳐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게끔 조금 더 막, 어, 맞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merge vertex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대칭 복사는 끝이 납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귀 만들고 대칭 복사까지 하는 것까지 기능을 다 해, 어, 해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하셔야 될 것이 얼굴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어, 머리카락은 안 하셔도 돼요. 귀를 해보시고 손도 한번 해보시고 어, 손, 손을 할 수 있으면은 발도 이제 조금 어, 응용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발가락이나 발이나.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연습을 이제 각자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습한 과제물들은 십이월 일일 월요일 이후에 쌤이 올 때 여러분들이 다 되어 있는지 확인할 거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십이월 일일 당일날 과제물로 제출을 하시고 아니면은 그 주에 언제든지 제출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과제를 진행을 해 보십시오.